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일까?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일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죠? 믿음의 사람들, 이렇게 정의를 하죠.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뭐 믿음, 그리고 오직 믿음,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자, 뭐 이런 용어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세상에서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 어, 서로 상대방 간에 신뢰를 두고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그 믿음이라는 용어가 세상 사람들이 쓰는 용어와 사뭇 다른 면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상호 간의 신뢰를, 어, 믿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믿음으로 승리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오직 믿음, 그 다음에 믿음, 믿음으로 승리하자, 뭐 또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야기하는 믿음이란 도대체 무엇이고 그 진정한 믿음은 어떤 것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과 이제 가나안 여인의 만남을 통해서 믿음이 정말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나안 여인, 아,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자를 가리켜서 수로보니게 여자라 이렇게 명칭하고 있는데, 이 여자의 딸이 귀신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귀신이 들려서 다른 성경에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죽으려고 하고, 그리고 자기 몸을 자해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 된 입장에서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예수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귀신을 막 쫓아낸다는 거예요. 어, 나병 환자들을 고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앉은뱅이를 막 고치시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내가 그 예수라고 하는 분한테 가서 내 딸이 귀신이 들렸으니까 이것을 좀 쫓아내달라고 한번 간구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여자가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나안 여인이라고 성경은 묘사되어 있고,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여자는 확실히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 사이에는 뭐 이 이방인들을 가리켜서 굉장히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상대조차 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유대인 사이에서 활동하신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찾아서 그 유대인 공동체에 들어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여자를 통해서 이 여자가 자기의 딸을 고쳐달라고 요청하는 그 속에, 그 간절함 속에 나타나는 네 가지의 놀라운 장면이 있다는 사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장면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첫 번째로 놀라운 것은 절박한 믿음의 외침이 그 여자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여인은 자신의 상황을 절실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이 뭐예요? 자신의 딸이 지금 귀신 들려서 지금 엄청난 고통 속에 있다는 것을 이 사람은 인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럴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툭하면 뭐 굿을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여자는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나아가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이 여자의 외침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절박한 외침이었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 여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여자는 지금 유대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유대인 사이에, 유대인 땅에 들어와서 즉 유대인들 사이에서 큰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그게 크게 들렸는지 이 여자는 정말로 큰 소리로 부르짖어 자기 자신의 도움을 요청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마치 이 여자를 피하시듯이 그냥 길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어떻게 하냐면 그 뒤에서 막 쫓아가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마 뭐라고 소리를 질렀을까요? 아마 이 이야기를 반복했을 거예요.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막 이 소리를 하면서 큰 소리로 소리를 내면서 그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시끄러웠냐면 그 앞에 예수님이 가고 뒤에 제자들이 가는데 제자들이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아, 예수님, 저 사람이 저렇게 소리 지르며 쫓아오는데 제발 좀 저, 저 여자 좀 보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할 정도로 이 여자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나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렇듯 진정한 믿음은 우리의 필요가 절박할 때 더욱 강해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약해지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믿음은 더욱 강렬해졌어요. 자기의 생명을 걸고 그 사람들에게 잘못하면 돌멩이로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도 자신의 생명을 아랑곳하지 않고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출간될 책이 있는데 바로 하늘문이 열리는 파워 통성기도라는 책이에요. 그 이 책에는 하늘문을 여는 강력한 기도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이런 문구를 사용했습니다. 파워 통성기도가 뭐냐? 땅의 절망을 뚫고 하늘의 소망을 닿는 강력한 외침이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파워 통성기도는 땅의 절망을 뚫고 하늘의 소망에 닿는 강력한 외침이다. 누가 그랬어요? 이 가나안 여자가 이랬잖아요. 예수님은 앞에 이렇게 가시는데 이 여자가 막 강력하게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나 좀 도와주세요. 내 딸이 지금 심한 귀신에 지금 걸려서 고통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막 요청하는 그런 모습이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파워 통성 기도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 제가 두 번째, 파워 통성기도는 내 안의 두려움을 몰아내고 하늘의 평안을 채우는 강력한 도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세 번째는 파워 통성기도는 하나님과 함께 영적 전쟁에 나서는 전사의 외침이다. 저는 이 가나안 여인이 진정으로 강력한 파워 통성기도를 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바로 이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표지 꼭 기억하고 있다가 이 책을 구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오늘 놀라운 장면은 뭐냐면, 이 여자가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렇게 간청을 하고 예수님의 일행들을 뒤에서 막 쫓아가면서 소리를 지르는데도 예수님은 의외로 침묵과 시험으로 지켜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저는 성경 전체에서도 예수님이 이런 모습을 보인 적이 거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녀가 그렇게 소리를 질러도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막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요청을 했어요. 말을 걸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분명히 들은 것 같은데 전혀 대답도 안 하고 표정도 안 바꾸고 그냥 외면해서 간다면 여러분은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바로 이 가나안 여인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도 쫓아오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 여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을 쉽게 이야기하면, 아니 내가 지금 자녀에게 줄 떡이 있는데 이 떡을 내 자녀한테 안 주고 개한테 주겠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모욕적인 이야기입니까? 아니 사랑의 예수님이 그냥 나병 환자들도 눈먼 사람들도 다 오면 그냥 조건 없이 가르쳐 주, 고쳐주시던 그 예수님이 이 여자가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쫓아오는데도 예수님이 기껏 입을 열어서 하시는 말씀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다시 말하면 뭐예요? 이건 너는 개 같은 존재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모욕적인 장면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그 여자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오늘 제목이 뭐예요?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일까? 믿음은 뭘 당해요? 시험을 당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여자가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니까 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짐을 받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내 집 식구 챙기는데 또 바쁘다. 나는 이방인들, 개 같은 너희들 상대할 시간도 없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모욕적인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예수님 앞에 가서 이렇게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지금 내 딸이 지금 귀신 들려서 몹시 고통 중에 있습니다. 제발 좀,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온갖 모욕적인 이야기를 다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자존심이 확 상했을 거예요. 기분이 확 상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유 하고 포기하고 돌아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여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와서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요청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이 냉정하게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가 끈질기게 예수님께 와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이 여자를 시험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기도는 즉각적인 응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기도는 응, 기도해도 즉시 응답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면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외면하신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포기하지 말고 더욱 간절히 나아가는 이 가나안 여인과 같이 그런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요, 이렇게 고난과 인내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번째로 놀라운 장면은 뭐냐면, 이 여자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대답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야, 내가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한테 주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하니? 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지금 우리 자녀에게 짜장면을 이렇게 사주고 있는데 개가 와가지고 짜장면 달라고 하면 내가 이 자, 자녀에게 짜장면을 갖다가 줄 것을 개한테 주겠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고기를 갖다가 스테이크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우리 자녀를 갖다 먹이려고 하는데 여기를 보세요. 아, 개가 와서 지금 달라고 하면 자녀에게 주겠어요? 개한테 주겠어요? 당연히 자녀에게 주겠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너는 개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예수님이 지금 이 사람을 모함, 어, 아주 폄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 기분 나빠. 뭐 사랑의 예수님이라고 하더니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서 욕하면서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여, 옳소이다. 주님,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녀에게 줄 그 고기를 개들한테 주는 것이 넌 맞다고 생각하니? 그럴 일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들도 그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가 개들이 먹잖아요. 그것을 먹지 않습니까? 나 지금 온전한 빵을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같은 것만이라도 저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청하는 여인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의 모습을 보면 자존심을 버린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래 동시에 보면 이 여자는 전혀 기, 기가 죽지 않았어요. 이 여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저는 개보다도 못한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저렇게 생명을 연장하는 것처럼 저에게 그런 부스러기라도 좀 주세요. 나는 온전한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이렇게 이 여자가 간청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 여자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녀의 대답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믿음의 깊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믿음의 깊이가 뭐예요? 자신의 정체성과 한계를 인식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끝까지 의지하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자, 좋은 상황 그리고 모든 일이 잘 될 때 생기는 믿음은 그건 진정한 믿음이 아니에요. 최악의 상황, 아무리 기도해도 앞이 보이지 않고 사방에, 사방에 둘러싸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의 깊이인 것입니다. 이 여자는요, 바로 그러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가나안 여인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외면하시고 그렇게 모욕적인 이야기를 하신다 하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절대로 기죽지 말고 주님 앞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간구하고 요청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면 상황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기 원하신다면 하늘문이 열리는 파워 통성기도라는 책을 보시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지를 설명할 수, 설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놀라운 장면은요, 예수님이 갑자기 달라진 거예요. 놀라운 믿음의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옳소이다. 주님 말이 다 맞습니다. 저는 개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이방인입니다. 저는 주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같은 건 먹지 않습니까? 저는요, 온전한 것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부스러기라는 그것만이라도 주시면 저는 감사합니다. 저는 이것만을 요, 요청하는 겁니다. 예수님이요, 그 여자를 딱 보시면서 칭찬하셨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지금 이 여자의 뭘 보신 거예요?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러면 일련의 과정들이 다 뭐였어요? 믿음에 대한 시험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항상 뭘 가져야 돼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냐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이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모욕적인 이야기를 하신 것은 정말로 그 여자를 모욕한 것이 아니에요. 그 여자를, 그 여자의 믿음의 깊이를 측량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여러분, 이 여자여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말인 줄 아세요? 그 전에 예수님은 이 여자에게 이 여자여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가나 혼인집에서 예수님 어머니에게, 어머니에게 이야기할 때 여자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여자여가 바로 존칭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연설을 할 때 ladies and gentlemen 할 때 그 레이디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어머니에게 레이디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개처럼 여기고 모욕을 주고 상대도 안 했던 그 여자를 예수님이 뭐라고 부르시냐면 여자여, 레이디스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은 그 모욕적인 이야기를 한 것은 그 여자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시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여자의 소원을 들어주셨습니다. 따라서 그 여자는 두 개의 인정을 받습니다. 하나는 믿음의 인정, 두 번째는 소원의 성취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 즉시로 그녀의 딸이 치유를 받게 됩니다. 그 여자는 자신이 원하는 것 이상을 다 얻은 거예요. 그 자신은 자기의 딸만 고쳐주면 되는 거예요. 자신이 몸이 망가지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있더라도 내 딸만 치유함을 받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여자여, 레이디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여러분, 이 여자는요, 지금 예수님에게 최상의 칭찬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지냐면 이 여자는 성경에 기록되는 그런 놀라운 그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여자가 돈이 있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의 환경이 어떠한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이 사람의 사회적 지위가 어떠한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놀라운 사실은 이 믿음이라는 것은 상황이나 환경이나 지위나 돈이 아니라 믿음에 의해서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나님은 내 믿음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가나안 여자는 예수님 앞에 칭찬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최상의 칭찬과 함께 동시에 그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입습니다. 이것이 어떤 이유에서 가능했을까요? 바로 믿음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믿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지금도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있고, 질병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고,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고, 또한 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정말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우리는 오늘 이 가나안 여자처럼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당장 응답해 주시지 않더라도 우리는 인내를 가지고 절대 기죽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또 심지어는 여러분의 자존심까지 다 내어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치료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것에 가장 큰 걸림돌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존심이에요. 나 이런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무릎을 꿇을 수가 있어? 이렇게 모욕적인 이야기를 듣고 내가 어떻게 견딜 수 있어? 여러분, 그 자존심도 내려놓으세요. 오늘 가나안 여인처럼 믿음의 외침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 요즘에 뭐 뉴스를 통해서 또 주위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 듣는 이야기에 의하면 지금 한국이 그 어떤 시기보다도 어려운 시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있었던 아이엠에프, 또한 이천칠 년에 있었던 금융 어려움, 이 모든 것을 다 모아놓은 상태가 바로 지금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 분명히 병에 있는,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가나안 여인처럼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주님이 설령 외면하시는 것 같다 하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기죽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서 끝까지 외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 큰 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부스러기 같은 은혜 저에게라도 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나안 여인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어려운 환경을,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길 원합니다. 이 나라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우리 개인의 소소한 문제까지 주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